세워서 냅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자기 의로 인해서 망한 자들이에요. 자신이 얼마나 처참한 죄악 상태임을 모르면 왜 내가 자꾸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가에 환멸을 갖게 됨이 사단의 계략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요, 힘쓰고 애쓰고 내가 노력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도록 내 것이 먼저 팔려지고 하나님으로 채워져서 순종되어지는 것만큼 나를 붙잡고 있는 사단의 쇠사슬들이 잘려져 나아가니 반복되는 죄를 거듭 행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평상시에 예물이 올려진 자들과 예물에 올인하지 못한 자들의 차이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비상시에 예물로 헌신되어진 자들을 시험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긍휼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나를 팔아내지 못한 만큼은 다른 사람을 위한 섬김이나 중보회개함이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말로 들려짐은 내가 여유 있고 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헌물도 헌신도 하는 것이지, 무엇 때문에 그렇게 교회 가서 죽도록 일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예물을 그리도 시달리며 내는가 하고 이상히 여겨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그런 일도 없겠지만 그런 좋은 시간표는 다 지나갔습니다. 강단에서 어떤 사람을 지금 다룰 때 막 가서 옆에 가서 옹호하는 사람들 다 가짜입니다. 그게 사단의 도구들이에요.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이 반석에다 교회를 지어주겠다고 약속하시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겠다고 하시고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고 하신 후에, 선생님, 죽는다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리하오지 마옵소서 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그게 다 사단의 혀들이옵니다. 뒤에 가서 설득설득. 열매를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과의 관계를. 여러분과 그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걸 가지고 충족을 받았잖아요. 미끄러져 물려갈 뻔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소비했습니까? 그것에 대한 보응을 하나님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길이 얼마나 무서운 길인지 아십니까? 제가 왜 예물 때문에 이렇게 반 미쳐서 이럽니까? 사정을 볼 때는 얼마든지 excuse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사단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인 줄 아십니까? 미끄러지는 거요? 누가 미끄러지고 싶어서 미끄러집니까? 그러나 하나님 보십니다. 그때 했던 말, 했던 마음들 다 보십니다. 아무도 이해 못해요. 저도 얼마든지 좋은 말, 칭찬의 말, 포장되는 말, 저도 집에서 연습하면서 잘할 수 있어요. 안 합니다. 잘한 것은 주님이 아셔요. 속지 말라는 걸 못 알아들어요. 나중에 자기들끼리 붙어요. 싸웁니다. 자기들끼리 서로 나쁜 관계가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지적해주고 사단의 손에서 끄집어낼 때는요, 세상의 은인도 그런 은인이 없습니다. 왜 우리 교회에서 훈련반을, 훈련을 세게 받는 사람은 더욱더 가까이 오고 더욱더 충성된 자로 세워집니까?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살리는 것은 육이 아닙니다. 영이에요. 절대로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육이 아니에요. 그저 칭찬해주고 높여주고. 저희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사단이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바라보면서 우리를 추적합니다. 여러분, 미끄러지고 시험에 빠지는 것이 간단한 일인 줄 아세요? 하나님께 다시 크레딧을 받고 올라오려면 하나님 보십니다. 보십니다. 여러분, 예물이 나왔을 때와 안 나왔을 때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저는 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물이 안 나오게 되면 일단은 소망은 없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특혜가, 중보회개할 수 있는 이 특혜가 아무에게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평상시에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주님을 몰랐어도 남을, 남을 돕고 살아야 됩니다.
작은 배추라도 남에게 주면서 이랬던 분들은, 제가 어제 사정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전국에 가 있는 에드 셔튼의 딸입니다. 예물이 지금 안 나왔는데 마음이 급합니다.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 줄 아십니까? 기도를 다 제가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럼 예물이 안 나온 사람들의 기도까지 하면 나는 어찌 삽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예물이 안 나오는 사람을 일단 제쳐둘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우리가 다른 것으로 갈등할 시간이 없어요. 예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은요, 절대로 그런 자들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내가 예물을 올렸다, 저 사람이 예물을 올렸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런 자에게 하나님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손길은 절대로 나타날 수 없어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는 축복을 주신 한 해였습니다. 예물은요, 나를 온전히 팔아치우고 아버지로 채워져 줄 수 있는 섬김의 인생으로 주님 따라가는 비밀의 키예요. 이건 모르면 예물은 고통의 신음소리로만 들려지지만 예물이 올려지는 만큼 영적 세계가 열려짐은 사단이 떠나갈 수밖에 없도록 나의 잘못된 성품들을 다 팔아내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한 주간에도 나의 잘못된 조상으로 이어받은 불신앙과 귀신 섬긴 가문으로부터 받은 귀신 성품들을 자꾸 내어다 팔아보시기, 팔아버리시기 바랍니다. 어디다 팔아요? 사단에게 내어주는 것입니다. 사단이가 요구할 때마다 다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를 밟을 때 밟히는 것이고 낮출 때 바짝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제 아셨습니까? 그때 사단은 내 것 받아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놀랐어요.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항상 주셨지만 사단 나가는 것만큼 아버지로 채워집니다. 고집은 밟힘을 당할 때 얼굴을 바짝 들고 대들고 낮아지도록 하는 모략의 일들 앞에 슬퍼하고 낙심하는 것.
사단이 내놓으라 하는데 안 주겠다고 벼르기에 영원히 사단과 함께 결탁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과 함께 살아가는 자에게 무슨 목말라 애타하는 영혼들을 중보회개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필요함을 무슨 힘으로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죽겠는데 강도 만난 사람이 어찌 보여지겠습니까? 사단과 결탁되어 살아가는, 살았다고 하나 죽은 자는 주님을 목말라 하는 부족한 인생들 안 보입니다. 영적으로든 육신으로든 아무것도 줄 수 있는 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이것을 억지로 주려니 미치겠는 거예요. 그게 막 짜증이 나는 겁니다. 주긴 줘야 되겠는데. 그 사단이요, 깔깔대고 웃습니다. 계속해봐, 계속해봐. 자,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늘의 보화를 쌓는 길은 일 번. 죽음 후에 세계가 있음이 확실히 믿어지는 것만이 아닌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가는 시간이 있음을 알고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 하늘 천국은 온전하지 못하면 갈 수 없는 온전한 곳이에요. 죄가 없는 곳임을 알고 온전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죄를 무서워해야 돼요. 죄를 자꾸 잘라내줘야 합니다. 내가 이상한 말하면 입도 때려야 되고, 내가 자꾸 마음으로 누가 미워지면 울어야 됩니다. 빨리 엎드려야 됩니다. 세 번째, 죄가 무엇인 줄 알아야 합니다. 죄는 내가 주인 된 거예요. 내 생각, 내 의지, 내 판단, 내 목적, 내 소망대로 결정하고 움직이는 거예요. 저 이거 너무 잘했던 사람이거든요. 네 번째, 이런 죄로 묶여있는 내가 바로 하늘 갈 수, 하늘을 갈 수 없는 자였음을 인식해야 돼요. 나의 생태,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 지옥 백성이었음을 죄상의 죄목으로 간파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곧 지옥 갈 자였음이 깊이 인식되어져야 돼요. 저 요즘에 정말 생각 많이 합니다. 나도 내 걸 좀 챙겨야 되겠어요. 그것이 우리 교인들 챙겨야 되겠습니다. 내가 우리 교인들이 치유되지 않으면 내가 죽을 것만 같아. 릴레이 바톤 잡고 이제 네, 너가 들어가서 이번에 좀 괴롭혀봐. 정 목사를 괴롭혔어. 실컷. 그 다음 너가 해봐. 내가 살기 위해서는 우리, 우리 같이 가는 이 식구들이 치유를 받아야 되겠구나. 내가 어제 이 생각을 많이, 내가 죽겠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밤새 술을 먹고 술만 먹으면 던지고 깨고요. 때리고요. 미치겠는 건 뭐냐. 아침에 일어나면 잘못했어. 살려줘. 이 여자가요, 버릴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여러분, 우리 속에 들어가서 귀신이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럽니다. 제정신 날 때 내가 왜 이러지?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가 왜 이러나? 그러니까 사단이 그럽니다. 깔깔대고 웃습니다. 미친년아, 네가 왜 그래? 네가 나하고 함께 있으니까 그러지. 조금만 기다려봐. 또 그럴 거다 내가. 그거 잡아내야 됩니다. 내가 어제 그런 생각했습니다. 빨리 급선무는 우리 권 목사님 모셔야 되겠다. 더 바빠지기 전에. 이러지 않고는 이건 안 되겠다. 내가 죽겠다. 아주 그냥 들어보면 이건 정확하게 사단이야. 이야, 사단 얼마나 은밀한 줄 아십니까? 하, 빨리 불러서 치유를 받아야 되겠구나. 다섯 번째, 조상의 죄가 회개되어진 만큼 나의 옛 성품들이 잘려지고 변화되어지는, 곧 나를 주장할 수 없이 다 내어주는 파는 자로 서게 됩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들 잘못이 아니에요. 내 속에 조상의 죄목으로 들어와 있는 그 영들입니다. 그것들이에요. 겨드랑이에도 들어와 있고, 발가락 속에도 들어와 있고, 발가락 요 발톱 속에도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듣는지요, 딱 귓구멍, 요 귀에 딱 앉아 있답니다. 그래서 말씀도 왜곡되게 듣게 해. 아시겠습니까? 잡아내야 돼. 조상의 열조로부터 들어와 있는 것들이 치유되어져야지 내가 힘이 빠져서 못 살겠구나. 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들이 나가져야지만, 그래서 예물이 모든 것입니다. 주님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내 것이 팔려지는 회개가 된 만큼 다른 사람의 갈급함, 주님을 만나지 못한 갈급함이 보여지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하여 중보회개하여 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일곱 번째, 이때부터 주님을 지속적으로 따라 살게 돼요. 언제 주님 따라갈 수 있어요? 중보회개자로 살 때 주님 따라갑니다. 그전에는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주님을 이용하죠.
세상과 맞지 않는 천국행 인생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쌓은 자기 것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자기 생각이 많고 자기 주장이 많은 만큼은 나를 버릴 수 없어 갈 수 없는 천국길이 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실컨들 와서 뭐하고 갔습니까? 예물 올려주고 힘 합해주고 또 갔습니다. 이게 바로 쓰임받고 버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도요, 내가 쓰임받고 버려지는 인생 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위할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까불지 말고 건방 떨지 말고 끝까지 겸손하게 발발 떨면서 이 길을 가야 됩니다. 이토록 주님을 만나지 못하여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가난한 인생들을 주님으로 연결시키는 중보회계자로 살아갈 때 하늘의 영혼들을 심게 됨이 그게 보화로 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때문에 올라간 영혼들이요. 자, 예를 들어서 유호열, 우호순 하고 이제 예물을 올렸잖아요. 천국 가면은요, 청가영 권사 마중 나옵니다. 아셨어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분은 지금 자기 혈족에 됩니다. 몇 명 됩니다. 그럼 가면은 다 환영하고요. 마중 나와서 고맙다 하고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썩지 않고 좀먹지 않는 보화로 쌓여지는 것이에요. 어떠한 자들은 별과 같은 또는 달과 같은 인생으로 영원히 아버지와 함께 가까이서 생명 열매를 따먹으며 찬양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어떤 우리 교회 집사님, 그 영혼, 자기 집에 온 손님, 그 사람 우리 집사님 가면은 그 영혼이, 그 타요한 사람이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하는 겁니다. 하늘의 보화가 많이 쌓여진 상태대로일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뭐 때문에 삽니까? 이거 모르면 비행기 조금만 올라가서 보면 땅의 것이 어떻게 보이죠? 수영장에 애들 가지고 노는 요만한 로고가, 그저 레고 같이 보이죠? 자동차가 고물고물고물고물고물고물 무슨 장난하는 것 같아요. 아주 올라가면 안 보이잖아요.
지구 땅에 한 점과 같은 점도 아니야. 여기서 가졌느니 못 가졌느니 있느니 없느니 억울하다느니 어쩌더니 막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 마음을 크게 갖고 어떻게 하든지 한 영혼 영혼들을 올려보내는 일에 희생된다. 그의 인생은 최고인 줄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모이는 겁니다. 아니 여기에 가득 모이면 더 좋겠지만 지금은 그런 시간표가 아니에요. 감당할 수 없어 요만큼만. 요, 요 숫자가 정예부대로 섰다. 미디안 연합군 손도 대지 않고 이기는 것처럼 불신자들 많이 건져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랑의 베델교회 교회 소식을 좀 보겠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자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이들은 웃음으로 자기 모습을 웃으면서 보는 이들도 있고 무덤덤하게 자기 모습을 보는 이들도 있고 그런 상태의 모습들을 보면서 모션을 취해 보는 이들도 있고 여러 상태의 인종들 얼굴 모습이 다 제각기 다르듯이 웃는 상태도 다르고 찡그리는 상태도 다르고 아무튼 이 지구 땅에 수많은 영혼들이 있지만 제각기 다른 얼굴들을 갖고 있음을 보면 분명히 신묘막측하게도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는 것이 보여질 것임이니라. 권 목사님이 이런 말을 어떻게 이렇게 많은 말을 자신의 실력으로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육신의 몸을 입은 이들이 흙덩이를 가지고 얼굴 모양을 만들지라도 똑같은 모양을 만들 수가 없듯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 중에 모습들을 각각 다르게 보여지도록 이 지구 땅에 보낸 하나님이 그 얼마나 신묘막측한가를 느낄 것임이니라. 아무튼 우주 만물 창조주 하나님 섭리를 올바르게 아는 이들이 한 명도 없을 것임이니라. 오직 한 분 되신 하나님만이 이모저모로 우주가 어떻게 될 것까지도 인종들이 어떻게 될 것까지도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거니라. 해서 이르노니 종들아, 너희들로 통하여서 온누리의 아버지가 하시고자 하는 섭리 중에서 일부분을 전하노니 영혼들에게 올바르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있고 또한 일부분을 말한다면 올바르게 살다가 천국 갔으면 하는 바람임을 전하고자 하노라. 일부분일 뿐이라는 것을 전하노라. 신묘막측한 하나님 섭리를 제 아무리 지식을 갖춘 자라도 알아낼 수가 없다는 것을 전하노라. 아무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지구 땅에 사는 이들을 통하여서 원하는 섭리가 무한대로 하는 것을 전하고자 하노라. 그렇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해내는 이가 이 지구 땅에는 한 명도 없다는 것을 전하노라. 일부분일 뿐이니라. 신묘막측함이 무한대로라는 것을 전하고자 하노라.
무한대로의 하나님 섭리가 담겨져 있음임을 전하노라. 아무튼 이 지구 땅에 사는 인종들 중에서도 어떤 이들은 악으로 가득